스킨케어가 끝난 피부 상태에 베이스를 이용해 화사하고 건강한 피부톤을 연출합니다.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브러쉬를 이용해 파운데이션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턱은 턱 라인을 따라 올라가 주신 다음 얼굴과 목의 경계선을 없애듯이 위아래로 터치하듯이 결을 없애주고 이마 끝 눈썹 라인을 따라서 터치한 후 브러쉬의 남은 여분을 이용해 아웃라인 부위에 터치해서 경계선을 없애줍니다. 팩트는 퍼프에 소량을 묻혀 가볍게 눌러주세요. 화사한 봄의 느낌을 주기 위해 핑크와 퍼플 계열로 아이를 표현해보겠습니다. 은은한 핑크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포인트 컬러는 라벤더 컬러로 눈꼬리에서 앞머리로 일직선으로 선을 그어 가볍게 터치를 한 후 여분을 이용해서 눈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려주듯이 터치를 해주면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체감 있고 화사한 메이크업 연출을 위해 눈 중앙 부위에 가볍게 점을 찍어준 다음 손가락을 이용해 경계선을 없애듯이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사랑스러운 입술 표현을 위해 핑크 컬러를 이용해 먼저 아랫입술 중앙에 가볍게 터치해줍니다. 입을 살짝 벌리고 입술의 양끝을 메꿔주어 연출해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줍니다. 볼터치는 세로선과 가로선이 만나는 모서리 부분에서 관자놀이 방향으로 3번 정도 터치해주고 남은 여분으로 턱 아래 방향으로 세로 터치 후 외곽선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은은한 펄감이 있는 하이라이터로 피부의 느낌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표현해주면 캐시캣의 사랑스러운 스프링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